시편 111편이고요. 9절과 10절 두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편 111편 9절과 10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먼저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복된 날 되시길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시편 111편 말씀은요, 우리 믿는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애정하는 말씀 중에 한 절이 담겨 있지요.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이 말씀을 다들 아시는 말씀이에요. 사실 이 말씀은요, 이게 힘들고 어려워서 이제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나, 내가 하나님을 믿고 싶은데 하나님을 차곡차곡 알아가는 그 마음을 갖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내가 시작을 해야 되나라는 그 시작점을 알려주는 말씀이거든요. 어디로 내가 무엇을 한 걸음을 내딛어야 되는데, 나 저기 계신 하나님과 교제하고 싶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내가 시작을 해야 되나, 그 시작점에 해당하는 말씀이 오늘 10절 말씀이 오늘 그 말씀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혜, 여러분들 지혜 많이 원하실 겁니다. 여러분들 지혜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누굽니까? 많이들 아마 솔로몬을 이야기할 겁니다. 근데 솔로몬보다 먼저 나는 지혜를 원합니다 라고 외쳤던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누굴 것 같아요? 다윗이에요. 다윗. 이미 솔로몬보다 다윗이 먼저 하나님께 나 지혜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조금 원했던 이유는 달라요. 솔로몬이 지혜를 원했던 이유는요, 이 지혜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백성을 잘 다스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잘 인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거를 갖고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솔로몬은 원했습니다. 근데 다윗은 전혀 달라요. 그게 아니라 나 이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 잘 따라가고 싶어요. 딱 이거예요. 그러니까 순수한 걸로 따지자면은 오히려 다윗의 지혜가 더 하나님께 흡족한 지혜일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요. 저도 지혜를 달라고 이 솔로몬 앞에 솔로몬이 지혜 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원했잖아요. 그 다윗도 오늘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갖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잘 따라가고 싶습니다. 그 마음을 갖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지혜를 달라고 한 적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요, 솔로몬과 다윗이 원했던 그 지혜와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지혜를 원했을 때는 언제 보통 지혜를 원했느냐? 시험 보기 전에, <laughs> 중요한 어떤 고시를 보기 전에 하나님 좀 지혜를 주십시오 라고 하면 이제 시험을 다 끝나고 나서 결과를 받아보고 나서 아, 하나님한테 내가 한 대 맞았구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해야 되는데 어떤 무언가 특별히 내가 원하는 것이 있을 때 하나님께 지혜를 원했던 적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요, 오늘 말씀의 지혜는요, 정말 놀라운 은혜의 말씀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어떻게 하면 지혜를 얻을 수 있는지 이미 답이 나와 있어요. 사실 이 시편 111편 말씀을 쭉 보면은요, 뭐 방법이 따로 없어요. 이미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겠다고 작정을 하시고 이렇게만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한다면 나는 이미 너에게 지혜를 준 거다라고 하는 말씀이 담겨 있어요. 이거 어리석었지요. 하나님 엉뚱하게 지혜를 달라고 했던 모습, 나의 모습을 보면서 야, 이 시편 111편 말씀 보니까 야, 지혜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여기 나와 있구나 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지혜를 얻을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가 오늘 읽었던 말씀 한 번만 더 읽어볼 텐데요. 여러분 10절 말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지혜를 얻을 수 있는지 나와 있어요. 10절 말씀, 너무나도 애정하시는 그 말씀인데 야, 어떻게 하면 지혜를 얻을 수 있나. 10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 보면은 어떻게 하면 지혜 얻을 수 있는지 아시겠죠? 알 수 있을 겁니다. 이 말씀 보면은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지혜라는 것에 대한 기본적인 고정관념이 와장창 무너질 거예요. 한번 제가 이런 질문을 드려볼 텐데 여러분 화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맞으면 아멘이고요. 아니면 노멘이에요. 자, 한번 여기 계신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분들 맞으시지요? 그러면은요, 아멘 하신 분이요, 이미 지혜자예요. 지혜로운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야, 흡족하다, 너 지혜 있다라고 인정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분이세요. 일단 기본적인 전제조건 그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냐 아니냐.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분들은요, 기본적으로 지혜로운 분들이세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거예요. 제가 인정하고 어떤 성도님들이 인정하는 것과 완전히 달라요. 하나님께서 이미 지혜롭다고 인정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럼 경외하는 게 뭔지 알아야겠죠. 경외하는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보면 좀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 두려워하는 거죠. 근데 막 무서워가지고 벌벌벌벌벌 떠는 그런 거 아니에요. 무섭긴 한데 신비해요. 놀라워요. 야, 대단해요. 그래서 갑자기 막 끌려와요. 막 거기 막 만지고 싶기도 하고 끌려가요. 와, 저게 뭘까? 그런데 무서운데 가까이 가보고 싶어. 여러분, 구약 성경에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한 명 있죠. 누군지 아세요?
두려운데 가까이 가요. 무서운데 달려들고 싶어요. 누구죠? 모세. 떨기나무 앞에 불 활활 타오르는데 안 타요. 신기해요. 무서워요. 근데 가까이 가고 싶어요. 만지고 싶어요. 가까이 갔더니 음성이 들려요. 야, 신발 벗어. 거기 거룩한 곳이야. 근데 가까이 가고 싶어요. 그 마음이 경외하는 마음이에요. 경외하는 마음. 그래서 시편 111편을 보면은요, 그 경외로운 하나님, 경이로운 하나님, 두려운 하나님, 그 하나님을 묘사하고 있는데 아마 쭉 읽어보시면 아실 겁니다. 아마 이런 단어들이에요. 장엄해요. 영광스럽고요. 의롭고요. 기적을 행하시고요. 긍휼이 많으시고요. 우리를 먹이시고요. 약속을 이행하시고요. 진실하시고요. 흔들림이 없는 분. 이 하나님을 오늘 시편 111편을 보면은 우리는 이 하나님을 알게 되거든요. 이 하나님 어떠세요? 다 동의하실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지. 그렇지. 내가 믿는 하나님은 바로 그런 분이지. 동의하실 겁니다. 그게 동의하게 하게 되면은요, 아멘이지 하면은요, 그게 느껴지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어요. 정말 감격스러운데 무서워요. 무서워요. 왜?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라는 생각을 하면은요, 무서울 수밖에 없어요. 두려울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함께 계심이 느껴지면 여러분들 어떠세요? 행복하세요? 어떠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다라는 생각, 가끔 제가 여러분들께 물어보는데 하나님 옆에 계신다는 생각이 들 때에 만약에 행복하신 분들은요, 정말 대단한 믿음 있는 분들이에요. 저만 해도 하나님이 옆에 있다고 생각이 들면은요, 1번 무섭더라고요. <laughs> 무서워요. 근데 하나님 옆에 있으면 행복해요 라는 분들은 제가 그분한테 한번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습니까? 한번 물어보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가만 생각해 보면요, 시편 111편을 묵상하면은요, 내가 사랑하는 그 대상이 내 옆에 있다면 아, 그치, 내가 경외하는 대상이 그 옆에 있다라고 한다면 행복해야 되는 게 맞긴 해요. 무서워요. 행복해요. 우리 세상을 살아가면서 행복한데 무서운 대상이 딱 둘 있더라고요. 누구냐면 1번 하나님, 2번 누군지 아세요? 집사람. <laughs> 집사람 행복한데 무서워요. 그게 정상이에요. 그게 정상이에요. 근데 다윗이 그 시종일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그 경외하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삶 속에서 이 다윗처럼 지혜를 원하면서 경외하는 마음이 생기면은요, 이 삶 전체가 완전히 뒤집어지거든요. 하나님 옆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뒤집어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옆에 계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함부로 살 수 있을까요? 못 살아요. 못 살아요. 함부로 살 수가 없어요. 대충 살 수 있을까요? 대충 못 살아요. 1분 1초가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그냥저냥 살 수 있어요? 안 돼요. 그냥저냥 살 수 없어요.
옛날에 사랑하는 연인이 같이 어떤 그런 풋풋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데이트를 했던 그런 연인들 생각해 보십시오. 옆에 있는 어떤 그 사람한테, 그 대상한테 모든 순간에게 최선을 다해요. 1분 1초도 허투루 보내지 않아요. 내가 좋은 사람이고 내가 사랑받기 충분한 사람이고 내가 당신을 사랑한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막 옷 매무새도 단정하게 하고 잠깐 자리를 비우면은요 거울을 보면서 머리를 정리정돈하고 상대방이 불편한 것이 없게 배려를 할 것이고 막 잘 들어올 의자도 빼주고 의자도 밀어주고 숟가락 젓가락도 놔주고 누구보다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각인시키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내숭은 온갖 내숭은 다 뜰 거예요. 엄청나게 잘 보이려고 노력할 겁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은요, 경외하는 마음이 있으면은요, 대충 못 살아요. 인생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뒤집어지는 거예요. 대충 못 살죠. 내 모든 것이 내가 경외하는 그 대상 중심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그가 하는 행동입니다. 그가 하는 행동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게 살아가세요? 하나님 옆에 계신다라는 그 마음으로, 두려운 마음, 때로는 사랑하는 마음, 행복한 마음으로 살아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많은 크리스천들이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진짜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찾아보려고 하면은요, 여러분들 찾을 수 있어요, 없어요? 이게 진짜 어렵더라고요. 아는데, 나 알고 있는데 이게 왜 안 될까? 왜 그러냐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아멘 하지만 실제로 내가 그 사랑하는 대상, 경외하는 대상이 옆에 있다라고 인정하지 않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더라고요. 하나님 크신 능력 있는 거 저도 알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도 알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도 다 알아요. 그리고 그 주님이 지금 이 자리에 나와 함께 있다는 것도 알아요. 이 엄청난 복을 누리면서 살아야 하는데 이상하게 마음속에는 기쁨이 없어요. 감격도 없을 때가 있고요. 지금을 살아가는 많은 크리스찬들의 이게 현실인 것 같더라고요. 그 사람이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지는요, 말만 몇 번 대화를 나눠봐도 우리가 알 수 있더라고요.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요, 말과 행동에 있어서 확연하게 달라요. 우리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늘 있어요. 말과 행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답게 살아가는 사람이 분명히 있더라고요. 성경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5장 40절, 여러분들 아시는 말씀이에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 겁니다. 마태복음 25장 40절. 예수님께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는 것이 곧 나에게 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행동과 말입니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는 행동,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는 말. 여러분들 어떠세요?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답게 작은 자에게도 그런 말과 행동을 하십니까? 이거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삶은요, 기본적으로 다를 수밖에 없어요. 주님께 하듯 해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께 행동할 때 주님께 하듯 해야 되고요. 여러분들께서 주변에 있는 많은 동역자들에게 또는 사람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도 주님께 하듯 해야 된다라고 이미 마태복음 25장 45절의 말씀이 나와 있어요. 우리가 예배 시간 말씀 전에 서로를 향해서 축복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말로만 하지 마세요. 말로만 하면 절대 안 돼요. 마음을 다해서 해야 돼요. 마치 예수님께서 옆에 계셔서 그 예수님께 예수님, 저도 예수님을 향해서 축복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하는 것처럼 옆에 있는 동역자들에게 축복하셔야 돼요. 그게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의 시작점이에요. 대충 축복하면 안 돼요. 진짜로 축복하십시오. 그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의 행동입니다. 또 이런 말씀도 있어요. 베드로전서 3장 1절 말씀. 베드로전서 3장 1절 말씀도 이게 아내와 남편에 대한 이야기가 있거든요. 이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의 행동이에요. 자, 들어보십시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혹 말씀으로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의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라는 말씀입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 아내와 남편의 관계를 말하는 것이지요. 베드로전서에는 남편, 믿지 않는 남편을 구원하게 만들기 위해서 아내가 이런 행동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사도 베드로가 이야기한 바가 있어요. 교회를 데리고 나가야 되잖아요. 하나님 앞으로 무릎 꿇고 데리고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어려울 때 이 사람, 남편을 구원에 이르게 만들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느냐? 내가 말과 행동으로 내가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줘라. 보여주면 내 말과 행동으로 인해서 남편이 구원에 이르게 될 수도 있다. 예수님을 믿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네가 보여줘라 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답게 행동하고 말하면 그 사람이 나의 모습을 보고 나의 말을 보고 하나님을 믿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믿는 자답게 말하고 행동해야 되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시편 111편 10절 말씀이 같은 맥락이에요. 여호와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답게 행동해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답게 행동해라. 그래서 지혜 있는 자답게 행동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답게 살아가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1분 1초도 놓치지 마시고 그렇게 행동해 보십시오. 구약 성경에도 그런 사람이 나옵니다. 요셉 아시죠? 요셉. 요셉도 하루 종일 1분 1초도 놓치지 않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답게 살았어요. 어느 애굽의 장군의 집에 끌려가지요. 하인으로 끌려갑니다. 보디발 장군이라는 집으로 끌려갑니다. 근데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유혹을 해요. 성적으로 유혹을 합니다. 그 요셉이 이 유혹을 뿌리치면서 하는 말이 정말 대단한 말을 하지요. 창세기 39장 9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그 죄는 누구한테 짓는 거냐면 사실 그 순간만 보면은 그 보디발의 장군 아내에게 죄를 범하는 거죠. 근데 요셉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 여성에게 죄를 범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한테 죄를 범한다고 생각을 했냐면 하나님께 죄를 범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 마음속으로 늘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생각을 했던 사람이에요. 대단히 배울 만한 사람이지요. 근데 신약 시대에는요, 반대되는 사람도 있었어요. 누구냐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초대교회 공동체가 자기가 갖고 있는 것을 다 공유하니까, 헌금을 하고 헌물을 하니까 야, 뭐 있어 보이나 싶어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땅을 헌물한다라고 약정을 하고요, 이것을 어기지요. 그것을 두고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5장 3절 말씀이에요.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네가 거짓말을 한 것이 사람에게 거짓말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거짓말을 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대조되지요, 요셉과. 하나님과 동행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는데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그렇게 하지 못했던 거지요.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마음, 경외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가야 된다는 이야기가 성경 곳곳에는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무서운 말만 있을까요? 아니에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엄청난 복의 말씀도 담겨 있어요. 여러분들 시편 111편 우리 10절 끝자락에 한번 메모를 반드시 해두시고 나중에 꼭 읽어보셔요. 말라기 말씀이거든요. 말라기 3장 16절과 17절 말씀이 있어요. 말라기 3장 16절 17절 말씀을 여러분들 함께 제가 묵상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나중에 여러분들 메시지로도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이런 말씀이에요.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자들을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라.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요, 하나님께서 그 기념책의 이름을 기록해 두시고요, 그들을 친히 아끼신다라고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신대요. 하나님께서 아신대요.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저와 여러분들, 우리들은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지혜로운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누구보다 지혜로운 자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요, 지혜로운 자답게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답게 살아야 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요, 진정 하나님 주시는 복이 넘칠 줄 믿습니다. 말씀을 한번 정리해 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의 제일 큰 특징, 10절 제일 끝에 나와 있는 말씀 밑줄을 한번 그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의 특징. 자, 10절 제일 끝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경외하는 자들은요, 예배로, 찬양으로, 기도로 그 삶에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 의지하십시오. 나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다. 그러면은요, 쉬지 않고 삶이 예배가 되게 한번 해보십시오. 쉬지 않고 삶이 찬양이 되게 한번 해보시고요. 쉬지 않고 삶이 기도가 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십시오. 그게 바로 지혜 있는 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특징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답게, 지혜가 있는 자답게 오늘 하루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복을 마음껏 누리면서 살아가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해 주시고 오늘 말씀 선포하신 것처럼 경외하는 자, 지혜 있는 자가 바로 우리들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이 시간, 이 예배 자리를 떠나더라도 예배를 그치는 것이 아니라 끝내는 것이 아니라 삶 전체가 예배가 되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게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하늘의 지혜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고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말과 하나님의 행실을 우리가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정직과 진실로 행하게 하시며 어두운 곳에서는 주님의 빛을 드러나게 하시고 지치는 순간에 주님의 은혜를 기억함으로 다시 힘을 얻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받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이 우리의 모든 일상 속에 나타나게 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